송재혁 위원장님 안녕하세요.
아, 네.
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네, 바쁘실 텐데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.
반갑습니다. 아, 예, 아닙니다. 감사합니다. 불러주셔서.
이천이십 년 에, 작년 마무리를 하시고 또 이천이십일 년 올해 새해를 맞이하셨습니다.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는지
어, 일월 달을 방학이라고도 생각을 합니다. 그 방학 기간을 이용해서 약간의 휴식도 갖지만 실제 다음 해를 준비하는, 다음 회기를 준비하는 시간으로 많이 활용을 하지요.
이천이십일 년 예산 심사에 대한 총평을 좀 해주신다면 어떠실까요?
어, 실제 예산을 세세하게 들여다보면 어, 이 인건비 등 경상적 경비가 많이 늘어났고, 어, 뭐 법정 전출금들이 늘어나서 실제 서울시의 사업과 관련된 예산은 어, 사천억 이상이 좀 줄었습니다. 그래서 이 부족한 예산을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제 어쩔 수 없이 불요불급한 예산들을 깐깐하게 살펴보고 민생과 관련된 예산들은 가급적이면 꼼꼼하게 챙겨보기 위한 어, 이런 예산 심사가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좀 더 깊이 있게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어, 서울시 예산 규모와 내용, 특히 이제 코로나라고 하는 특수 상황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많이 반영해서 짜셨을 것 같아요. 어떻습니까? 예.
아무래도 그렇습니다. 그 어쨌든 외형적으로만 보면 지난해보다 어, 많이 늘어났죠. 말씀드린 것처럼 육천억 이상이 늘어난 것처럼 보여지지만 어, 실제 예산은 많이 줄어들었습니다. 그래서 외형만 먼저 말씀을 드리면 서울시 예산이 사십조 한 천오백육십억 정도 되고요. 교육청 예산이 구조 칠천사백억 정도 됩니다. 아, 그리고 그 아무래도 이 올해의 예산은 어, 코로나십구를 대처하는 사업, 그리고 포스트 코로나를 대비하는 사업, 이 중심이 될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고요. 코로나십구와 관련해서 보면 어쨌든 이 감염병 예방 시스템을 구축하는 어, 이 S방역 사업을 강화하는 예산들이 곳곳에 좀 많이 편성이 됐고, 어, 포스트 코로나와 관련해서 보면 어, 이 혁신성장이나 사 차 산업 등등 이 민생 경제를 강화하기 위한 미래 먹거리에 좀 중점을 뒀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교육청 예산은 이번에 처음 편성됐는데 아무래도 많은 학부모들이 경제적으로 어려움에 봉착하다 보니까 입학준비금이 처음으로 어, 예산 사업에 포함이 됐고요.
또 이 교육청에서 보면 이 코로나 때문에 이 학력의 격차가 많이 발생할 수 있다는 우려가 있어서 비대면 교육 때문에 그래서 이 교육의 공공성을 강화하는 그런 사업들에 좀 중점을 두고 예산을 편성했습니다.
아무래도 이제 코로나 십구가 삼 차 대유행이 이제 시작을 하면서 이제 많은 분들은 사회복지 분야 예산이 어, 전년도에 비해서 좀 적어진 게 아니냐, 이런 말씀들을 좀 하시더라고요. 위원장님 보시기에는 어떻습니까?
어, 올해 육천이백억 정도가 늘어났는데 그 실제 사업비, 사업비만 놓고 보면 어, 이제 지난해 이십삼조 칠천오백억 정도 됐었고요. 올해는 이십삼조 삼백오십억 정도 됩니다. 네, 많이 줄었습니다. 그래서 어, 사천억 이상이 감소를 했는데 어, 지난해 당초 예산에 어, 십이조 한 구천억 되던 그 사회복지 예산이 올해는 십삼조 육백억 정도 편성을 했으니까 이, 이 와중에도 사업비가 줄어들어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어, 예, 사회복지 예산 천삼백억, 천삼백팔십억 정도가 늘어난 거죠. 어, 예산도 조금 늘어났지만 중요한 건 이 늘어난 예산, 이 전체적인 예산을 얼마나 효율적으로 집행할 수 있느냐가 더 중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.
예, 예. 코로나를 추경하는 것보다는 이걸 반영하는 게 어떠냐, 뭐 이런 것도 또 의견이 있었고요. 아니면은 나중에 추경을 또 미리 예상을 하시고 예산을 짜시는 건지 이런 부분도 궁금하거든요.
어, 추경을 염두에 두고 예산을 편성하기는 어렵고요. 그러니까 지금, 지금 처한 상황에서 이천이십일 년도의 사업을 어떻게 전개해 갈 거냐 하는데 더, 좀 더 중점적으로 살필 수밖에 없는 거죠. 이번에는 집행부가 아주 긴축적으로 사업을 편성을 했습니다. 애초에 저희한테 어, 이 제시했던 예산은 사십조가 아니고 삼십칠조가 좀 넘은 거였어요. 그러니까 이십, 이십 년도 예산보다도 한참 작은 예산서를 가지고 왔었던 거죠. 어, 그래서 그렇게 가는 건 어려움이 있겠다. 어쨌든 현재 상황에서는, 어, 뭐 물론 재정적인 어려움이 있겠지만, 어, 이 민생을 안정시키고 코로나에 그 대처하기 위해서는 확장 예산이 필요한 거 아니냐 하는 논의, 논의가 갈등이 이 과정에서 좀 있기도 했습니다.
또 코로나십구 때문에 쓰지 못한 예산들이 있었, 있었지 않습니까? 음. 기본적으로 써야 되는 예산들이 있었는데 그런 예산들이 예, 불용되고 이제 그 다음에 이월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이제 그런 부분들은 어떻게 활용이 되나요?
그 이월 하는 데는 여러 가지 그 사정들이 있지요. 있는데, 어, 이월 규모는 뭐 작지는 않습니다. 이월된 규모는, 어, 한 오천사백억 정도가 이제 명시 이월이 됐습니다. 내용을 보면 대부분이 명시 이월된 사업들은 이제 도시공원에 대한 보상비나, 어, 이 전기차 보급이나 스마트 도시의 그 이 망을 구축하는 사업들, 이런 것들이 주변 환경이나 조건이 따라주지 못해서 어, 약간 보류된 사업들이 많습니다. 그런 그 부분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뭐 코로나 때문에 명시이월된, 어, 사업은 생각보다는 그리 크지 않은 것 같습니다.
예산심의 방향이나 혹시 원칙, 위원장님만의 원칙 이런 게 있으신가요?
어쨌든 제가 처음부터 저희 예결위원들께 이제 부탁드렸던 건 어쨌든 예산은, 예산은 단순한 돈이 아니다. 예산은, 어, 어쨌든 지금 현재 서울시를 시대적인 반영을 해내는 거고 또 서울시의 미래 가치를, 어, 우리가 찾아가는 과정에 있는 거여서 그 조금 더, 어, 치밀하게 꼼꼼하게 살펴서 준비해야 된다 이런 요구를 했었고요. 그래서, 어, 코로나십구에 대한 그 극복과 함께 이제 사 차 산업이나 그린 뉴딜처럼, 어, 미래 먹거리와 관련된 사업에 조금 중점을 뒀고, 어, 이 민생 현장인 그 골목상권을 활성화시키는데, 어, 조금 더 집중해서 주력해서, 어, 예산을 잡아왔습니다.
마지막으로 어, 위원장님 이천이십일 년 계획과 각오가 있으시다면 어떠실까요?
뭐 아시겠지만 서울시는 사월이면 시장에 대한 보궐선거가 있습니다. 어, 집행부도 마찬가지고 의회도 마찬가지고, 어, 시장에 어떤 분이 오시느냐에 따라서 많은 정책과 사업에 변화가 있을 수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정말 민생을 챙기고 시민과 할, 함께 할 수 있는, 어, 시장을 맞이할 수 있도록, 어, 저희들도 최선을 다하는 것, 어, 이게 아주 필요한 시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네, 아이고 오늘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. 이천이십일 년 위원장님의 활동과 활약 또 기대하겠습니다. 오늘 고맙습니다.
네. 감사합니다.